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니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우리 남자들이 이제 자녀들이 군대 입대하면 훈련을 마치고 각각 자대 배치를 받습니다. 그때 훈련병들의 최대 관심사는 어느 부대로 배치되느냐, 얼마큼 좋은 부대, 편한 부대, 좋은 시설 있는 부대로 가느냐, 그런 차원입니다. 저는 과거에 수송병과를 받았기 때문에 운전병에게 있어서 가장 안 좋은 곳은 최전방의 포병부대였습니다. 길도 험해서 굉장히 위험하고요. 군기도 세고 또 훈련이 많아서 굉장히 힘든 지역이었죠. 운전병들의 최대 소망은 서울 시내나 근교의 사단급 이상 부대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차에 민간인과 방불한 그런 군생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제 그곳에서 두 명, 세 명씩 이렇게 몇 명씩 택함을 받아가는데, 제가 도착한 곳은 어딘지 모르고 몇 시간을 운행하고 첩첩 산중을 지나서 딱 도착했더니 가장 안 좋다는 최전방 포병 부대였죠. 임진강 넘어서였어요.
부대 앞에 높은 산이 떡하니 가로막혀 있는데 정말 답답한 곳이었죠. 눈앞이 굉장히 캄캄했었습니다. 나중에 제대할 때 같이 이제 훈련받았던 친구들과 만날 일이 있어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좋은 곳에 배치된 사람들은 총 한 번 안 쏴보고 사복을 입고 군 생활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저는 그것이 부럽지 않았습니다. 산꼬라당 그 깊은 곳에서 몸의 고생은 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있던 그곳은 고난의 현장이었지만 한편으로는 고난의 현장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주님의 집, 주님의 뜰과 같은 은혜의 현장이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제 인생에 간증거리가 많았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부른 이 찬송처럼 주님 계신 곳이 하늘나라요, 하나님의 전이요, 하나님의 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4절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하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사람에게 택함을 받는 것도 복된 일입니다. 기쁩니다. 운동선수들이 좋은 팀에 스카웃되는 것, 복된 일이죠. 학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면 정말 기쁘죠. 좋은 직장에 취직되는 것도 복된 일이고요. 노래 경연들을 요즘 많이 하는데 그 경연에서 탑10에 들어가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까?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승진 명단에 들어가면 그 복되고 기쁜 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심지어 대통령에게 택함 받아서 정부 요직에 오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택함 받고 하나님께 가까이 거하며 하나님의 집, 주님의 뜰에 사는 것만큼, 거하는 것만큼 복된 일은 단연코 없습니다. 다윗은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인 줄 잘 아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왜 그게 복일까요? 첫째는 주께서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3절에 보니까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다는 것은 내가 죄에 넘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죄를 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시편 32편 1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에 가리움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복보다 더 값진 것이요, 그 무엇보다 더 가치 있는 기적과 복은 죄사함의 복입니다. 죄사함을 얻지 못하고는 구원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죄사함을 얻지 못하고서는 천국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죄사함을 얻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도 없고 자녀답게 살 수도 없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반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날마다 주님의 집에서, 주님의 성전에서, 주님의 뜰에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님 안에, 주님의 성전 안에, 주님의 뜰 안에 살게 된 은혜를 입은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그게 복인 이유는 우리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복되다는 겁니다. 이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힘들고 벅찬 일을 만났을 때 마음으로라도 기도를 합니다. 종교가 없을지라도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 응답받는 사람들은 오직 한 부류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뿐입니다. 사람들은 허탄한 데다가 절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의 노력은 가상하죠. 많은 돈을 갖다 바치고 정성을 바칩니다. 네팔에서 보니까요, 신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오체투지로 그 몇천 킬로를 절하며 나아가는 것을 봅니다. 삼보일배라고 하나요? 대단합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허공에 사라질 뿐입니다. 참 안타깝죠. 세 번째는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복됩니다. 6절에서 13절까지는 다윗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풍성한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을 주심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땅과 물을 주사 윤택하게 하셨음을 감사하고, 밭고랑의 물을 넉넉히 넉넉히 대사 소산이 풍성하게 하시고, 초장과 산들과 골짜기가 풍성하게 해주시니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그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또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말갛게 씻기시고 도말하셨습니다. 그렇게 구원하시고 주님의 품에 거두시고 주님의 뜰 안에서 뛰놀게 해주셨습니다. 사시사철 때를 따라 지금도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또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감사와 찬양이 우리 입술에 끊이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단지 관심이 없고 우리의 관심이 딴 데 있어서 주님의 그 은혜를 다 헤아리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은혜와 우리가 주의 품에 거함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또 기도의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능력을 활용합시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풍성한 은혜를 발견하고 누리고 그 안에서 기뻐하고 풍성한 삶을 사는, 날마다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땅에 석유가 많고 금이 많아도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캐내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혜와 약속들, 축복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 가치를 인정하지 못하고 보는 눈이 없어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도 못하고 찬양하지도 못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안을 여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 또 감사하고 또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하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 더하셔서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자녀들에게 복 주셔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시고 그 세상 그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날마다 인도함 받게 하여 주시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찾아가 주시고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치유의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어떤 질병도 능치 못함이 없으신 주님께서 온전히 치유하셔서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건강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지혜 주셔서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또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로 충만케 하시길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